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30장 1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30장 1절부터 26절까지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예언하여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는 오늘 슬퍼하고 통곡하여라. 그날이 가까이 왔다. 주의 날이 가까이 왔다. 어둡게 구름이 낀 날, 여러 민족이 멸망하는 그때가 왔다. 이집트의 전쟁이 휘몰아치고 에디오피아는 큰 고통을 당할 것이다. 이집트에서 많은 사람이 칼에 쓰러지고 재산을 약탈당할 때에 이집트는 그 기초가 파괴될 것이다. 에티오피아와 리비아와 리디아와 아라비아와 굽과 모든 동맹국의 백성들이 이집트 사람들과 함께 칼에 쓰러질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이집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쓰러질 것이며 이집트의 거만하던 권세가 꺾일 것이고 믹돌에서부터 수에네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이 칼에 쓰러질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이집트는 황폐한 땅 가운데서도 가장 황폐한 땅이 될 것이며 이집트의 성읍들도 황폐한 성읍들 가운데서도 가장 황폐한 성읍이 될 것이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지르고 그 돕는 자들을 멸절시키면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그날이 오면 내가 보낸 사자들이 배를 타고 가서 안심하고 있는 에티오피아 사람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 이집트가 고통을 받는 바로 그날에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고통을 당할 것이다. 정말 그 일이 닥쳐오고 있다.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보내어 이집트의 무리를 없애버리겠다. 그 나라를 멸망시키려고 그가 민족들 가운데서도 가장 잔인한 군대를 이끌고 갈 것이다. 그들이 칼을 뽑아 이집트를 쳐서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을 그 땅에 가득 채울 것이다. 내가 강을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한 사람들의 손에 팔아넘기고 그 땅과 그 안에 풍성한 것을 다른 나라 사람이 황폐하게 만들게 하겠다. 나 주가 말하였다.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우상들을 멸절시키며 멤피스에서 신상들을 없애버리겠다. 이집트 땅에 다시는 지도자가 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공포에 사로잡히게 하겠다. 내가 상 이집트 땅을 황무지로 만들어버리고 소안에 불을 지르고 테베를 심판하겠다. 또 내가 이집트의 요새인 펠루시움에 내 분노를 쏟아붓고 테베의 무리들을 멸하겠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지르면 펠루시움의 요새가 고통으로 몸부림칠 것이고 테베는 적에게 뚫릴 것이며 멤피스에는 날마다 적들이 쳐들어갈 것이다. 헬리오폴리스와 부바스티스의 젊은이들은 칼에 쓰러질 것이며 주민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내가 이집트의 권세를 꺾어버릴 때에 드함느헤스는 대낮에 캄캄해질 것이다. 그 교만하던 권세를 끝장낼 때에 이집트 땅은 구름에 뒤덮일 것이고 이집트의 딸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내가 이렇게 이집트를 심판할 때에야 비로소 그들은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제11년 첫째 달 7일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이집트 왕 바로의 한쪽 팔을 부러뜨렸다. 치료하고 싸매야 그 팔이 나아서 칼을 잡을 수 있을 터인데 치료도 못하고 싸매지도 못하고 약도 못 바르고 붕대도 감지 못하였으니 그가 칼을 쥘 수 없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이집트 왕 바로를 대적하여 성한 팔마저 부러뜨려 두 팔을 다 못쓰게 하고서 그가 칼을 잡을 수 없게 하겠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놓고 여러 나라로 헤쳐놓겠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두 팔을 강하게 하고 내 칼을 그의 손에 쥐어주겠지만 바로의 두 팔은 부러뜨릴 터이니 바로가 바빌로니아 왕 앞에서 칼에 찔린 사람처럼 크게 신음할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두 팔을 강하게 하면 바로의 두 팔은 떨어져 나갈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내 칼을 쥐어주고 그가 그 칼을 뽑아서 이집트 땅을 칠 때에야 비로소 그들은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놓고 그들은 문나라로 헤쳐놓겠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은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아멘. 네 눈은 무엇을 보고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수요일마다 이 성경 배경 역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 배경사, 그러니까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시작부터 나일강 문명, 그리고 바벨론, 페르시아, 이제 헬라 제국, 헬레니즘 문명까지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요. 누가 그러세요. 이런 거 해서 뭐 하냐고, 도대체 이것이 우리의 일상생활과 무슨 연관이 있냐고, 하나도 와닿지 않는다고 뭐 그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는데 맞습니다. 이게 솔직히 우리의 일상생활과 아무런 상관도 없는 전부 고대의 이야기입니다. 당장 오늘 본문만 해도 이미 사멸돼 버린 도시들의 이름이 몇 개나 나오는지 모릅니다. 자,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이런 본문들을 만나면 솔직히 귀찮죠. 내 삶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는 그 고대의 이야기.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그런 식으로 읽기 시작하는 순간 성경은 내 삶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어질 겁니다. 그냥 잠언, 시편, 복음서, 서신서만 보면 그만인 거겠죠. 자, 그래서 실제로 옛날에도 성경 번역의 역사를 보면 성경에서 가장 먼저 번역하는 게 보통 복음서입니다. 복음서부터 번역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서는 어느 시대 누구나 읽어도 그 말씀의 어떻게 보면 깊이, 느낌, 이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것부터 먼저 번역해요. 그래서 저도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냥 맨날 복음서 설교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얼마나 편할까? <laughs> 굳이 이렇게 어려운 거를 설명하고 싶지도 않고 좀 그런 걸 막 같이, 왜냐하면 공부를 해야만 또 이해하고 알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오늘 본문 같은 경우가 특히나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32장까지 계속해서 이집트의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 본문의 이야기는 그 당시에 이집트를 잘 아는 사람들이 읽어야지 아, 하나님께서 왜 분노하셨고 왜 심판하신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 게 없을 경우 이거 보면은 이건 도대체 뭔 말인지 알기가 참 어렵죠. 자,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고 계셨냐? 그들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출애굽 시키실 때 물론 하나님의 첫 번째 관심사는 이스라엘 민족이었지만 이집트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갖고 계셨습니다. 출애굽기 7장 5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을 다스리시고 그들만을 지켜주시는 그들의 민족신, 그들의 토착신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모든 민족, 모든 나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 10가지 재판을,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이집트의 백성들에게도 알려주려고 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 이집트가 어떤 상태였냐면 이집트 신왕조라고 하는 그 왕조가 들어섰는데 이집트 역사상 가장 강성한 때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그 엄청난 피라미드들, 엄청난 유적들, 그게 지금은 우리가 유적이지만 그때는 그들의 눈앞에 있었단 말이죠. 현대인인 우리가 봐도 그 건축물에 압도당하는데 고대의 사람들은 말해 무엇했겠습니까? 자신들의 이룬 업적이 너무나 거대했습니다. 자신들이 이뤄놓은 그 건축물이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10가지 재앙이라고 하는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군대를 이끌고 노예를 잡으려고 갔던 거예요. 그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조차 그들이 이뤄놓은 업적을 봤을 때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에 그들은 그 장자를 다 잃고 나서도 안 되겠다, 우린 재산 포기 못하겠다 하고 군대를 이끌고 쫓아갔다가 홍해바다에서 수장된 거죠. 홍해바다에서 수장됐어도 그들은 여전히 강했습니다. 그렇게 10가지 재앙을 당했어도 그들은 여전히 돈이 많았습니다. 여전히 망하지 않았고 여전히 왕성했고 여전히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니 아마도 그 10가지 재앙의 이야기는 그 다음 때 다 잊어버렸겠죠. 왜냐하면 이제 왕조가 바뀌고 하다 보면 뭐 기록물들이 유실되고 사라지는 일들이야 뭐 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엄청난 일을 겪고도 그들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젠 내가 바빌로니아 왕을 통해서 너희를 완전히 망하게 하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세하게 지명을 다 언급해 가시면서 내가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여기도 쳐가지고 정말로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너희를 완전히 망하게 할 거야 라고 하시죠. 본문 19절과 26절 말씀인데요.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라. 내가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심판하시는 궁극적인 이유는 결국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이때는 이미 앗수르에게 이집트가 한번 망해가지고 이집트의 전성, 완전 이집트가 쇠락기로 접어들 때였습니다. 물론 이집트는 그 후에 프톨레마이오스 왕조라고 하는 또 다른 왕조가 등장해서 약 기원전 한 8년까지 그 왕조가 존속되니까 지금 이 시점으로 또 500년 이상 왕조가 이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수천 년의 역사를 봤을 때 이미 그들은 한 기원전 8세기부터 계속해서 쭉 하향 곡선이었던 거예요. 자, 이 하향 곡선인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팍 그들을 쳐버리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 너희들은 아직도 내가 하나님인 줄, 내가 여호와인 줄을 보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있어. 그러니 내가 너희를 심판함으로써 그것을 깨닫게 할 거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 쇠락해가고 망해가는데도 끝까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았던 이유는 여전히 그들에게 과거의 유물과 업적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이었죠. 오죽하면 나중에 이제 로마 시대 때 가면은 그 로마가 나중에 이제 그 삼두 정치 시대가 되면서 자꾸만 이집트로 피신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클레오파트라랑 편먹고 그래서 막 반란을 일으키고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자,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때는 이집트는 거의 그냥 동네 깡패 정도 수준, 아주 아주 전락한 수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황금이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수천 년 동안 축적해 놓은 부가 엄청나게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 망해도 몇십 대, 3대 간다고 이들이 이 전성기는 이미 2000년 전에 끝났지만 그 전성기 때부터 이어온 그 많은 재산들, 엄청난 건축물은 그 지금도 남아있는데 그때라고 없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뤄놓은 것들이 이만큼 많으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거죠. 이런 일들이 오늘도 우리 주변에서 얼마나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제발 예수 믿어라, 제발 예수 믿어라 해도 아직 망하지 않은 사람, 아직 내가 이뤄놓은 게 많은 사람, 내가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고 이것도 했어, 내가 왕년에 이랬던 사람이야, 그런데 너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해? 라고 하면서 너 나 무시해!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 그렇게 끝까지 거부하는 자들이 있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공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겪지 않고 배워서 아는 사람이다. 겪지 않고 배워서 아는 사람. 쉽게 풀어서 말하자면 그런 일을 겪지 않고도 책을 보고 혹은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그런 걸 알아서 이런 위기를 피하는 사람. 보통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배웠지만 깨닫지 못하다가 겪고 나서야 깨닫는 사람.
예를 들어 의사가 매일매일 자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고 저런 거 먹으면 안 돼요 말할 때는 흘려듣다가 나중에 자기가 병에 걸리고 나서야 아우 내가 이런 것도 안 먹었어야 되고 저런 것도 안 먹었어야 되는데 후회되는구나, 이젠 이거 끊어야지, 이러면 보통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은 뭐냐? 그런 일을 겪고도 바뀌지 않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집트는 이미 10가지 재앙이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을 겪었습니다. 그런데도 변하지 않았죠. 어리석은 자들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이 어리석었던 이유는 바로 그들이 과거에 이뤄놓았던 그 화려한 업적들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보지 못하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어쩌면 우리는 봐야 할 것을 보지 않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닌지요. 요한복음에서 주님께서 의심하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자, 우리 중에 그 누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 받았죠. 성령 하나님께서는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시고 듣지 못하는 것을 듣게 하시고 믿지 못하던 것을 믿게 하시는 깨달음의 영이십니다. 믿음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만 쓸데없는 것에 눈이 갈 때마다, 자꾸만 우리의 마음이 불신앙적으로 갈 때마다, 자꾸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 말고 다른 것으로 갈 때마다 우리가 성령님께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기 마련입니다. 가장 눈에 확실히 보이는 돈을 쫓아가고요. 그 다음에 확실히 보이는 권력을 쫓아가고요. 그 다음에 보이는 명예를 쫓아가고요. 그 다음에 보이면 인간관계와 기타 등등 하나님 말고, 즉 믿음 생활에 관련된 모든 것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보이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립니다. 왜? 눈에 보이는 턱하니 이런 게 있거든요. 아무리 영의 양식, 영의 양식 이야기를 해도 점심시간이 되면은 맛있어 보이는 제육볶음에 눈이 끌리는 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의 눈은 약합니다. 우리의 눈은 구체적이고 과거에 했던 것, 지금 내가 보이는 것들에 계속해서 끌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시험을 받는 상태에 있는 것이죠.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유혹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에 그렇게 끌리지 말고 네 눈에 확실하게 보이는 걸 붙잡아. 확실하게 보이는 인간관계, 확실하게 보이는 너의 재산, 확실하게 보이는 그런 기타 등등을 붙잡으라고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을 하지요. 하지만 믿음은 분명히 보이지 않는 세계를 향한 구체적인 행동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로마서 8장 24절과 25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소망을 구원으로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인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바로 성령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믿음을 계속 지키기 위해서는 날마다 성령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성령님, 이 보이는 것이 전부인 세상 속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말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사실 없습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의 섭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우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 이것을 우리가 보고 듣고 깨닫고 느끼고 믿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 항상 성령님께 간구하여 우리가 지금 받은 믿음을 마지막 때까지 지켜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모든 것이 보이고 평가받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믿음이라고 하는 그 가치를 지키는 것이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외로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치는 부정당하기 일쑤고 우리가 걷는 믿음의 길은 조롱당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주님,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성령님을 통해 선물로 주셨으니 이 받은 선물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지켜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공급해 주시는 은혜의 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확실하게 보이는 수많은 것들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 주옵소서. 날씨가 오락가락하는 봄의 한 주간입니다. 주님께서 성도들의 육신 가운데 새 힘을 불어넣어 주사 오늘도 살아가는 열심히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와 보호하심의 은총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의 영적 눈을 열어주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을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